안녕하세요. 곽작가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몇 회에 걸쳐서 이 마라톤 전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후일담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스파르타슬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스파르타슬론이 뭐냐? 쉽게 생각하면 마라톤의 뻥튀기 버전이라고 보면 돼요. 마라톤은 이제 그 마라톤 전투 끝나고 전령인 필리피데스가 이 마라톤에서 아테네까지 42.195를 뛴 것 때문에 이제 뛴 것에서 기원해서 1896년 근대올림픽 할 때 최초로 그 스포츠 종목으로 채택된 거죠. 근데 스파르타슬론은 이 필리피데스가 마라톤 전투 하기 전에 이제 스파르타에 원병을 청하러 갔던 그 에피소드에서 비롯한 겁니다. 근데 마라톤에서 아테네까지는 42.195면 되는데 이 아테네에서 스파르타까지는 굉장히 멀거든요. 이게 한 250km 돼요. 그래서 이제 스파르타슬론은 실제로는 246km를 뛰는 경기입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철인 경기죠. 근데 이제 그 유명한 필리피데스입니다. 이제 마라톤의 유래를 설명하는 그런 그림인데요. 스파르타슬론은 이런 거죠. 뭐 잘 보이시죠? 아테네에서 이쪽 쭉쭉 가서 스파르타까지 뛰는 건데요. 이 정확하게 246km. 근데 대체로 이제 이게 뛰면은 적어도 한 24시간은 걸려요. 보통 한 100, 150에서 200명 정도가 참가한다고 하는데요. 우승자가 보통 한 21시간 내지 22시간 정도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밤새도록 달리는 거죠. 그래서 출발을 이제 거기 아크로폴리스, 아테네 아크로폴리스 밑에 보면은 여기 극장이 있거든요. 이게 디오니소스 극장이 아니고 로마 시대에 지은 로마식 극장인데요. 요 근처에서 출발합니다. 출발해서 아침 7시에 출발해서 뭐 다음날 보통 도착하죠. 거리가 굉장히 멀다는 걸 제외하면은 일반 마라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출발할 때는 뭐 여러 사람이 같이 출발해요. 보통 한 200명 정도, 200명, 뭐 적은 150명 정도 출발을 해가지고 옛날 옛날 그 필리피데스가 아테네에서 스파르타까지 달렸듯이 이렇게 달리는 거죠. 계속 달립니다. 근데 한참 가다 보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사람 숫자가 마라톤보다는 적으니까 점점 이제 대부분 고독하게 달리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 아테네에서 스파르타까지 가는 길에 보면 언덕도 많고 거의 뭐 한 1000m 되는 고지대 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뭐 산길을 이렇게 고독하게 달리는 그런 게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디까지 가느냐? 스파르타에 가면은 중심가에 그 유명한 레오니다스 왕 있잖아요. 300번 나오는 그 왕 있잖아요. 그 테르모필라이에서 스파르타군을 이끌고 페르시아군을 한동안 막아냈던 그 왕의 동상이 있어요. 거기까지 갑니다. 여기가 종착역이에요. 스파르타슬론은 매년 9월 말쯤에 펼쳐지는데요. 마라톤은 올림픽 마라톤 4년에 한 번씩이니까 그것보다는 좀 자주 있죠. 하지만 뭐 올림픽 마라톤에도 마라톤 경기 많으니까요. 근데 이제 이 목적지인 스파르타시에서 스파르타슬론은 상당한 축제입니다. 그래서 이날이 되면은 스파르타 시민들이 전부 다 이제 시내 중심에 레오니다스 동상 앞으로 몰렸더래요. 그래서 물론 이제 들어오는 선수들 보고 박수 치고 막 그러죠. 현장 분위기 잠깐 보실까요?
Την απονομή θα κάνει η Αντιδήμαρχος Σπάρτης, η κυρία Δεδεδήμου, που αν δεν κάνω λάθος είναι η πρώτη γυναίκα αντιδήμαρχος της Σπάρτης.
물론 선수들이 들어올 때마다 길가에 도열한 시민들이 막 박수도 치고 그래요. 막 탈진한 선수들이 저런 식으로 들어오거든요. 저 선수도 뭐 거의 탈진했는데 타고 따라오는 아이들도 있네요. 이 할아버지는 굉장히 표정이 특이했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국기 같은 걸 들고 들어온 사람들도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사실은. 이분은 대만 대표 같아요. 너무 피곤해서 뛰질 못하고 걸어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선수들이 계속 들어옵니다. 이렇게 여럿이 같이 들어오는 분들도 있어요, 당연히. 여기서 잠깐 저기 그 연도의 시민들의 모습을 잠깐 보시죠. 그리하여 결국 선수들이 도착하는 곳은 여기입니다. 여기 레오니다스 아저씨 동상. 앞에 보면 하얀 여기 옷을 입은 소녀 3명이 보이는데 이 뮤즈 뭐처럼 꾸미고 있죠. 이 아가씨들이 상을 주는 시상자들입니다. 아주 이쁜 소녀들이죠. 그리고 완전했으나 좀 다친 분들도 있어요. 그래도 이제 저분 그 무릎이 좀 까졌죠. 영광의 상처죠. 그래도 완주했기 때문에 머리에 월계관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본부 의료진도 저기 대기하고 있어서 다친 사람이 오면 치료도 하고 그래요.
저는 작년, 그러니까 2021년 스파르타슬론을 참관했는데요. 거기서 뭐 우연치 않게 여성부 우승자를 만나서 인터뷰했어요. 이름이 디아나 느자비자, 라트비아 대표였어요. 근데 현재는 독일에 산다고 하더군요. 근데 기록은 25시간 24분 25초. 근데 이분이 올해 2022년에도 출전해서 우승했어요. 그러니까 2년 연속 우승이죠. 이분은 이제 여자부 우승자고, 남자부는 또 다른 분이에요. 포티스 지시모플로스라는 그리스 선수가 우승했어요. 이분은 기록이 21시간 57분 36초. 그러니까 거의 한 22시간 정도 되죠. 남자와 여자가 좀 차이 나네요. 그러니까 올해 경우는 정확히 388명이 참가해서 182명이 완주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대충 선수 명단을 보니까 미국하고 일본이 꽤 많더라고요. 한국 선수도 뭐 간혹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작년에 그 여자 우승자 디아나 씨 인터뷰할 때 제가 이제 피곤하지 않냐, Aren't you tired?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아가씨가 전혀 피곤하지 않다. 지금부터 아테네까지 다시 뛰어가라 그래도 뛰어가겠다. 그렇게 대답하더라고요. 하여튼 체력 하나는 굉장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여러분 중에도 마라톤으로는 좀 모자란다, 좀 더 센 거에 도전하고 싶다, 그런 분 있으면 한번 스파르타슬론에 도전해 보세요. 그리스 간 김에 그리스 여행도 좀 하시고, 그리스가 여행하기 굉장히 좋은 나라잖아요. 그렇습니다.